술 취하는 노동자는 부자가 될 수 없고 작은 것을 멸시하는 자는 점점 가난해진다. 술과 여자는 현명한 사람을 망치고 창녀에 빠진 자는 염치를 모르게 된다. 그의 몸은 썩고 구더기가 쓸어서 마침내 그 영혼은 파멸에 이른다. 수다를 떨지 마라. 사람을 쉽게 믿는 자는 경박스러움의 표시이며 죄를 짓는 것은 자학행위다. 악을 즐기는 자는 징벌을 자초할 것이고 수다를 피하는 사람은 재난을 면한다. 남의 말을 옮기지 말아라. 그러면 해를 입지 않으리라. 친구에게든 원수에게든 남의 말을 옮기지 말아라. 입을 다무는 것이 죄가 되기 전에는 들은 말을 누설하지 말아라. 네가 수다를 떨면 남이 너를 경계할 할 것이며 경우에 따라서는 너를 미워하게 될 것이다. 무슨 말을 듣거든 마음속에 묻어버려라. 그 말이 터져나올 리 없으니 조금도 걱정할 것이 없다. 어리석은 자는 무슨 말을 들으면 옮기지 못하여 산고를 치르는 여자처럼 고통을 느낀다. 어리석은 자는 말을 옮기지 못하면 넓적다리에 화살을 맞은 양 못 견뎌한다. 네 친구를 찾아가서 무슨 소문이 나지 않도록 충고하고 잘못이 있으면 거듭하지 말도록 타일러라. 네 이웃을 찾아가서 함부로 말을 퍼뜨리지 말도록 권고하고 이미 말한 일이 있으면 거듭하지 말도록 타일러라. 네 친구가 무고하게 중상을 받을 수도 있으니 가서 직접 물어보아라. 그리고 소문대로 다 믿지 말아라. 사람은 가끔 악의 없이 말실수를 하는 수가 있다. 말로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으랴. 네 이웃을 비난하기 전에 직접 만나서 알아보아라. 그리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율법에 맡겨라. 주님을 두려워하는 은 주님의 용서를 받는 첫 걸음이며 지혜는 주님의 사랑을 받는다. 주님의 계명을 아는 것이 생활의 법도요. 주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하는 사람은 불멸의 나무에서 열매를 딴다. 참 지혜와 거짓 지혜. 주님을 두려워함은 지혜의 전부이며 율법의 완성이 그 속에 있다. 또 주님의 전능을 아는 것도 그 속에 있다. 어떤 하인이 자기 주인에게 나는 주인님이 시키는 대로 하지 않겠소 하고 말했다면 설사 그가 후에 그 일을 했다 하더라도 그를 먹여 살리는 주인은 노할 것이다.
나쁜 짓을 하는 것은 지혜가 아니요 죄인들의 의견은 현명할 수가 없다. 너무 영리해서 오히려 가증스러운 자가 있고 단순히 무식한 까닭으로 바보 취급을 당하는 자가 있다. 무식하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유식하면서 율법을 어기는 것보다 훨씬 낫다. 처세의 영리에서 오히려 불의한 인간이 있으니 이런 자는 자기 권익을 위해서만 일을 도모한다. 슬픈 얼굴로 허리를 굽히고 다니는 자가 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은 사기로 가득 차 있다. 이런 자는 아무것도 안 보고 아무것도 못 듣는 체하지만 보는 사람이 없으면 너를 덮칠 것이다. 또 어떤 사람은 힘이 모자라서 죄도 못 질 것 같지만 나쁜 짓을 할 기회만 있으면 놓치지 않는다. 사람은 외모에 그 사람됨이 드러나는데 지혜로운 사람은 얼굴에 그것이 나타난다. 옷차림과 웃는 모습 그리고 걸음걸이는 그의 인품을 나타낸다.